자, 드디어 이제 십 회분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백사십삼 번에서 백사십육 번 어, 서간체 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백사십삼 번은 동사 어형, 백사십사 번은 연결사, 백사십오 번은 대명사 격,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은 논리 문제가 되겠죠. 자, 서간체는 항상 송신인, 수신인 관계를 봐야 됩니다. 자, 요 밑에 보면은 음, 바로 바자파 씨에게 되죠. Dear Miss 바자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사람이 지금 바로 이 편지에서 수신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제일 위에 있는 이 부분은 바로 송신인이 되겠습니다. 송신인. 자, 송신인 보니까 바로 Brightman Heating and Cooling 되어 있죠. 그래서 이 Brightman 이 회사가 바로 난방하고 그 다음에 냉방을 어, 담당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Brightman 냉당, 냉난방 회사인데 밑에 주소가 나오고 있고 날짜는 오월 십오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알리아 바자파 돼 있죠. 그래서 이 사람에게 그래서 브라이트만 냉난방 이 회사가 바로 바자파 씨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할? 당신과 함께 share, 공유할 중요한 그런 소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삼 번 동사어형. 우리는 retire, 원래 이게 이제 은퇴하다는 뜻이죠. 물러나다, 은퇴하다, 철수하다. 우리는 이제 물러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close, 문 닫기로 결정했습니다. After 뭐 이후에 사십 년간의 어떤 비즈니스 이후에 이제는 회사를 물러나고 문 닫기로 결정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제 동사 자리인데요. decide는 여기 이제 현재 시제가 되겠고 be는 이제 과거 진행형이 되겠죠. 그 다음에 could decide는 can의 과거가 could니까 이것도 과거 시제가 되겠죠. 그 다음 D는 바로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아, 좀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별표 처리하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라는 게 무엇입니까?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게 현재 완료죠. 그래서 이 지금 이 브라이트만 이 냉난방 회사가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너무 지금 회사가 어렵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고민해서 이제 결정을 해왔다는 이야기죠. 문 닫기로.
그래서 그 현재 이제 어, 결정된 그런 내용을 이 지금 소비자에게 바로 어떤 소식을 같이 나누고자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다. 여기 지금 현재 시제도 있죠. 그래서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뭔가 결정해 온 것을 그 현재 이 지금 수신인에게 뭔가 지금 편지를 보내면서 이 내용을 공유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현재 완료가 답이 돼야 되겠죠. 자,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간 운영해온 이 회사를 이제 물러나고 은퇴하기로 뭔가 그리고 문 닫기로 결정해왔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사 번 연결사 문제. Similarly는 마찬가지로, however 그러나, in general은 일반적으로, at that time 그 시기에 이 말이죠. 자, 문장을 읽어봐야 되겠죠. 우리는 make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신하고자 합니다. 보증하고 싶다. that 이하가 뭔데요? 당신이 do not experience 경험하지 않도록 뭐를? 어떠한 disruption 중단이죠. 뭐에? 당신 서비스에 있어서는 어떤 중단을 경험하지 않도록 확신해주고 싶다는 이야기죠. 여기 서비스는 바로 냉난방이죠. 냉난방. 이 사람 집에 뭔가 지금 냉난방 이 설치 중단은 경험하고 싶도록 하지 않도록 해주고 싶다는 이야기죠. 회사는 지금 문 닫기로 결정을 해왔지만 어, 당신 집의 냉난방 설치는 그대로 이어지고 싶도록 해주고 싶다는 이야기니까 앞의 내용과 역접의 의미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however 그러나가 답이 돼야 되겠고요. 그 for that reason 그러한 이유로 우리는 have arranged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뭐를? Condo heating and air 그죠. 이렇게 heating은 난방이고 이 air는 난방된 그 열기 공기를 전체 순환이 되게 하는 거죠. 이걸 이제 공조라 하죠. 공조 시스템. 그래서 콘도의 난방 공조를, 공조가 이게 이제 for 다음에 목적격이 나왔죠. 그리고 뒤에 이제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이 for 목적격은 바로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Condo Heating and Air 이 지금 회사가 to begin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해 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것은 Brightman Heating and Cooling 이 회사인데 이 지금 사람에게 바로 누굽니까? 바로 바자파 씨에게 지금 뭔가 설치해 주러 가려면은 여기 이제 중간 뭔가 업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어 지금 어 전체 회사는 이거지만 여기서 중간에서 일을 해줄 수 있는 회사가 있어 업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 업체가 바로 Condo Heating and Air 이 업체란 이야기죠. 이 업체가 뭔가 제공하는 것을 시작하도록 준비해 왔다는 이야기죠. 뭐를? 서비스를 당신에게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 나왔죠. effect on이죠. effective on인데 이게 이제 effective 자체가 이제 품사 문제로 나온 적이 있죠. 언제부터 발효되는, 시행되는, 요 똑같은 게 이제 아이엔지형 전치사 중에서 우리가 starting on이라는 게 있죠. 언제부터 시작하여. 그래서 effective on은 언제부터 뭔가 발효되는, 시행되는 의미죠. 유월 일 일부터 뭔가 시행되도록 당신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 업체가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해왔다는 이야기죠. 나는 확신합니다. 뭐를? that 이하를 대시 생략되어 있고 당신이 뭔가 만족할 것이라고. 뭐에? 뭐의 서비스에. 어쨌든 서비스를 꾸며주는 소유격이 들어가야 되는데 our, 어 이거는 이제 일인칭이죠. 우리의, their 그들의, whose는 뒤에 이제 명사가 나와서 이 명사가 주어나 목적어가 되어서 완전한 문장이 되어야 되겠죠. 관계대명사 소유격은 어쨌든 어 문장과 문장을 이루는 접속사 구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that절 안에는 하나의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소유격이 들어갈 위치는 아니고요. 그래서 뒤에 꾸밈 받는 명사가 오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 해서 뭔가 동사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C는 하시면 안 되고 그의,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어, 의미상 주어 condo heating and air를 받는 거니까 이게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고유 회사명의 복수 형태로 되어 있더라도 그거는 단수 취급한다 그죠? 그 its로 받는다 했죠. 이게 만약에 its가 되어 있다면 답으로 해도 되는데 지금 여기 its가 없으니까 거기서 이, 이 지금 의미상 주어는 어, 난방과 그 다음에 이 공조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이 업체를 their로 받는 거죠. they로 받는 거죠. 그래서 their service가 답이 되겠습니다. 삼 인칭 개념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들의 서비스에 당신이 만족할 것이라고 나는 확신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부연 설명이 계속 나오는데 이 콘도 회사는요, is이다. 아주 훌륭한 company 회사이다. with 뭐를 가진 경험 있고 매우 스킬, 기술 있는 그런 technician, 기술자를 가지고 있는 아주 훌륭한 회사이다 이야기죠. 거기에 이제 백사십육 번 이제 논리 문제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을 보면 당신이 어떤 any question, 질문을 가지고 있다면 바로 전화하는데 주저하지 말아라는 이야기죠. 자, 연결될 수 있는 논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백사십육 번 어, 강한 고객 기반을 빌딩, 구축하는 것은 수년간의 시간이 걸린다. 고객의 어떤 기반을 지금 구축하는 것이 들어가야 될까요? 앞에 내용에서는 이 콘도 업체에 대해서 지금 칭찬하고 있죠. 그래서 이 지금 소비자, 소비자가 누구였습니까? 바자파시죠. 그러니까 회사는 지금 문 닫지만 어, 당신 집에 가서 이 시설 설치해준 이 콘도 회사, 이 업체는 굉장히 훌륭한 업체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이 설치하는 데에서 어, 믿어도 된다는 이야기죠. 전체 우리 냉난방 우리 회사는 문 닫지만 이 업체는 설치 잘해줄 것이라는 안심을 시켜주는 것이죠. 그 느닷없이 강한 고객 기반을 구축하는 것은 수년이 걸린다. 전혀 말이 안 맞죠.
그 다음 B는요. 우리는 holding, 뭐 개최할 것이다, 주최할 것이다. 뭐를? Grand Reopening Event니까 뭐 웅장한 재개점식이죠. 지금 회사 문 닫는다 했는데 웅장한 재개점식을 또 주, 개최할 것이다, 주최할 것이다. 전혀 말이 안 맞고. 그 다음 C는 당신은 바로 편지를 뭔가 받아야만 할 것이다. 누구로부터? 그들로부터. 곧. 그렇죠. 어, 그들은 누굴 말하겠습니까? 바로 이 콘도 업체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콘도 이 업체에 대해 칭찬을 해주고 당신 집에 가서 뭔가 설치해주러 갈 것이다. 그래서 어, 언제쯤 갈 것인가, 그 시간과 어떤 그런 부분을 일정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회사가 바로 이 업체가 당신에게 뭔가 연락을 줄 것이다. 어떤 연락적인 부분이 이야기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그들로부터 곧 뭔가 편지를 받게 될 것이다. 그걸 받고 일정을 잡아보란 이야기죠. 그래서 답은 C가 되겠고, 그 다음 D는요. 많은 직업들이 뭐 있어서 난방과 공조 시스템에 있어서 많은 직업들이 이용 가능하다. 지금 일단 이런 일자리가 있다라는 이야기도 전혀 말이 안 맞고요. 그래서 답은 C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ETS 기출문제지 삼 권 전체 어, 파트 오, 육 사백육십 문제 한 개도 빠짐없이 약 열두 시간 강의를 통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잘 복습하고 반복하셔서 알씨 고득점을 이루시기 바랍니다.